자, 안녕하십니까, 모자왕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 3일짜리 상주 행사를 뛰고 나서 몸이 완전히 맛이 가버렸습니다. 밀린 일도 많아졌고 주말에는 유튜브를 올렸어야 되는데 여기 가서 이 프레스나 누르면서 양화모자에 낚여가지고 여기 1회 행사 상주에서 하는 세계 모자 페스티벌, 상주에서 세계 모자 페스티벌을 왜 하지? 다들 가지 말라고 하고 말리는 걸 약속했으니까 어쩔 수 없다면서 의무감으로 이렇게 왔는데요. 온 김에 스탈 360 IQ나 홍보하자 해서 저 장비나 누르고 있는데, 아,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살면서 전혀 저랑 연관이 없던 이 상주까지 와가지고 저 플랜카드에 전설의 모자왕 유튜버라고 써가지고 지나가는 꼬마들이 <laughs> 유튜버래 유튜버, 모자왕이래 모자왕 하면서 놀림 당하면서 저렇게 사지도 않고 구경만 하는, 아, 이 상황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무슨 상주에서 세계 모자 페스티벌, 세계 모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누가 관심이나 가져주겠어? 어이구, 팔이나 날리는구만. 1회차로 폭망이구만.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을 축하하면서 박수로 고고!
페스티벌이 성공적으로 개최되는 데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이 앞으로도 더욱 돈독한 협력 관계와 귀사의 지속적인 발전과 번창을 기원하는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3년 10월 15일 상주시 축제추진위원회 추진위원장 윤재홍. 여러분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모자 수출을 그렇게 많이 하는 업체입니다.
축제의 계절인 10월, 각 지역마다 각양각색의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특히 상주에서는 머리에 쓰는 모자를 주제로 한 이색 축제가 펼쳐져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우리 전통 모자인 갓부터 외국의 다양한 모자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고 모자를 이용한 경연대회도 열립니다.
앞사람의 모자를 자기 머리에 재빨리 옮겨 쓰면서 빨간 모자가 다른 팀보다 먼저 한 바퀴 돌아오게 만드는 일명 모도리놀이. 이번 축제는 주민 참여로 진행되는 콘텐츠가 다양합니다.
상주가 꽃감이 유명하거든요. 꽃감, 호랑이가 네, 꽃감 하고 있는.
우리나라 전통 모자인 갓부터 시작해 화려한 색감의 멕시코와 태국의 전통 모자까지. 축제장 내 세계 모자 전시관에서는 해외 72개국의 전통 모자 100여 점을 선보여 관람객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올해 처음 열리는 상주 세계 모자 페스티벌.
모자라는 것은 전 세계인이 모두가 쓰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을 모자의 나라라고 했듯이요. 전 세계인이 모자와 함께 한마당 잔치를 만들겠다는 것이 우리 축제 기획한 의도이고요.
축제 기간 모자를 사용한 춤 경연대회와 모자 패션쇼.
자, 뉴스 마지막에 장렬 PD가 돈 받고 모자 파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이렇게 다양한 공연에 3일 내내 쉬지 않고 공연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준비를 하고 주최 측에서 많은 돈과 노력을 했는데 이게 망할 수가 있을까요? 사람들이 안 올 수가 있을까요? 솔직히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아씨 괜히 간다 그래가지고 가서 그냥 시간만 낭비하고 유튜브나 많이 찍어오자 이랬었고, 진짜로 영혼 없이 그냥 참여하는 데 의의를 두면서 컨텐츠나 구하러 갔습니다. 밤에는 정말 너무너무 추워서 오돌오돌 떨었고 저렇게 비까지 내리니까 추워 죽겠더라고요. 많은 관계자분들이 모자 업체를 많이 초청해가지고 이 페스티벌을 열려고 했는데 정말 많이 거절당했다 하더라고요. 서울도 아니고 상주에서, 그리고 모자 페스티벌 1회, 악조건은 모두 가지고 있었는데요. 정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제 인생에서 이런 기회가 한 번 더 온다면, 혹은 내년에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저한테 온다면 정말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대박을 칠 겁니다. 와, 정말 지역 행사라는 데를 처음 참여해봤는데 와, 이런 건가? 대박이에요, 대박. 사람들 봐요. 이 옆에서 한우 축제를 또 하면서 와, 준비한 분들이 정말 철저하게 사람들이 바글바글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군요. 참여하는 걸 거절하신 분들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든다고 했는데 와, 이 사람들 바글바글하고 이 공연 보세요. 정말 어마어마한 공연이 시작됩니다. 전 이거 보고 소름 돋았고, 야, 모자로 이렇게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고 엄청난 공연을 할 수 있구나. 이번 모자 축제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공연도 대박이고 저희 판매는 어땠을까요? 네, 첫날 듬성듬성 모자가 있었잖아요. 다음날 이관재 과장이 이 고속버스를 타고 대봉 6개의 모자를 어마어마하게 가져와서 열심히 팔았는데요. 그 결과는 바로 이렇습니다. 뿌듯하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모자 가져간 거 다 팔아버렸어요. 모자가 팔리는구나. 와, 돈 받기도 힘들고 봉다리에 담기도 바쁘구나.
축포를 울려라. 서울에서 왔다 그러면서 좋게 봐주시고 말하는 것도 이쁘다 그러고 모자도 꼭 하나씩 이게 사줘야겠네 사줘야겠네 하면서 여기 상주에 온 거를 환영한다고 하면서 모자를 정말 하나씩 하나씩 억지로라도 이렇게 사주시더라고요. 와, 핑크 부대, 이찬원 핑크 부대가 때로 와가지고 또 이렇게 저희가 준비해간 핑크 모자를 다 구매해 가셨어요. 저희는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엄청난 대박을 만났죠. 축포를 울려라! 와, 엄청나게 많은, 그리고 저희는 이제 재고를 좀 팔았는데 재고든 신상이든 그냥 사주시더라고요. 아, 너무 감사했었고, 이날 좀 많은 걸 느꼈어요. 너무 메이저 쪽에서 너무 밝고 화려한 것만 보면서 내가 사업을 하고 그렇게 나아가지 않았나. 하지만 그 이면의 다른 부분에서도 충분히 블루오션이 있고 가능성이 있고 그 시장이 존재한다. 이런 가르침까지 받아서 저는 그야말로 대박을 친 상주 모자 페스티벌 축제였습니다. 폭죽을 얼마나 터트리던지 그냥 와우.
묻지를 마세요. 네, 우리 김용희 님이 트로트의 여왕이셨다면 이분은 트로트의 요정 아닐까 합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건 너무한
안녕하세요, 양태인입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불빛을 들어주세요. 좌우로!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 가수 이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삶을 보고 한번 보자. 한번 더 크게 박수와 함성. 마지막으로 온 에브리바디 박수와 함성.
네, 이렇게 감기 콜록콜록 하다가 고생 제대로 했네요. 들어가세요, 이사님들.